손현 씨가 행정소송했었던 올림픽대로 CCTV는 평소에는 손정민 군 사건 현장을 촬영하지 않습니다. 얼마 전에 올림픽대로 CCTV를 관리하는 서울특별시경찰청에 정보 공개 청구를 했었고 오늘 손정민 군 사건 현장을 잡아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. 손정민 군 사건 당일 밤에 올림픽대로 CCTV가 손정민 군 사건 현장을 찍게 된 배경에 대해서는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. 저는 손현 씨 행정소송이 가짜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.
안 찍혀져.
CCTV는 제가 다시 가서 한번 다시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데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. 일단 제가 이거 정보공개 청구를 받고 그 당시에 서초의 형사과 형사분들이랑 다 통화를 했거든요.
예.
근데 그분들이 동선을 보느라고 CCTV를 다 봤을 때 어두워가지고 사람이 뭐 친구인지 누군지 구분이 안 되고 그 누가 지나간다는 정도만 알아서 그 사람들의 동선 추적해서 뭐 그때 당시 사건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친구인지 여부까지도 확인이 안 될 텐데 저희 예, 예,
이게 사건 현장은 잘 안 찍힙니다. 그 올림픽대로 그 CCTV 상에 사건 현장을 찍으면 중간에 나무가 있다고요.
예. 그렇죠. 안 보여요. 예.
중간에 나무가.
그리고 밤이잖아요. 밤 시간이고 사람이 되게 조그맣게 보여서 누가 친구인지 아닌지 여부도 아마 네, 네,
친구가 아니고 아예 그냥 잔디밭 밑에는 안 찍힌다고요. 그 이제 보면 사건 현장에 나무가 있거든요.
네.
강변에. 그 Y자 나무라고 하는데 그 하단에 잔디밭이 사건 현장이란 말입니다. 그런데 올림픽대로에서 CCTV에서 찍었을 때 중간에 나무가 큰 게 있거든요. 몇 그루가.
예.
그게 딱 가려갖고 사건 현장 그 Y자 나무는 위 상단밖에 안 보여. 잔디밭 밑에는 안 보인단 말입니다. 손정민 아버지 손현 씨는 그 밑을 보고자 했는데 실상 그 밑은 안 보인다는 거죠. 사건 현장은.
그러면 지금 전화 주신 이유가 그 데크 쪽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확인해 드리면 되나요? 아니면 어떤 걸 확인해 드리면 될까요?
아니요. 그러니까 이제 이 CCTV 자체 목적이 설치 목적이 도로를 찍는 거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래요.
왜 한강을 비췄는지.
왜 그쪽을